KBO 심판들이 공부하는 심판이 되길 바랍니다. 한화이글스 팬들이 이야기하는 한화이글스 이야기, 이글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리어입니다. 2023년 5월 20일 잠실 LG와의 경기에서 또 한 번의 오심이 발생했습니다. 9회 말 시작과 동시에 한화이글스 마무리 투수 박상원이 등판한 상황에서 LG의 6번 타자 신민재가 선두로 나와 안타로 출루에 성공했고 LG는 보내기 번트 작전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타자인 정주현은 2구째에서 피치아웃을 한 공을 맞추기 위해 배트를 던졌고 던진 배트는 최재훈의 미트에 맞으며 송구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여기서 심판진은 사심합의를 통해 타격 방해를 선언을 하며 신민재는 2루 진루, 정주현은 1루 출루를 주게 되었습니다. 결국 박상원이 위기 상황을 잘 막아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고 사태가 일단락되는 듯 싶었습니다만 경기 종료 후 KBO는 해당 상황이 오심이란 사실을 인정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타격방해가 아닌 수비방해일까? 우선 타격방해는 말 그대로 수비가 타자의 타격을 방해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배터박스 안에서 스윙하는 타자에게 방해를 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배터박스 안에 타자를 건드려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이고 타자가 가지고 있는 방망이 역시 타자로 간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심이 합의 시 중점적으로 본 사항은 최재훈의 포구 위치가 어디였는가였을 것입니다. 최재훈의 포구 당시 포지션은 우타자 정주현이 없는 좌타자 쪽 배터박스에서 포구를 시도하였고 주심들은 이 포구 위치가 배터박스 안에서 이루어졌다고 보고 타격 방해를 선언한 것으로 유추됩니다. 왜냐하면 규정상 배터박스 내로 포수 미트 등이 와서 타격에 방해가 된다면 타격 방해가 선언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정주현이 배트를 집어던졌다는 사실입니다. KBO 규정집 타자의 반칙행위 항목을 보면 타자가 제3스트라이크 투구 또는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배트를 페어 또는 파울 지역으로 던져 미트를 포함해 포수를 맞췄을 경우 반칙행위로 여긴다고 하였습니다. 즉 이 상황에서는 타격 방해가 아닌 배트를 던져 포수를 맞춘 경우이기 때문에 타자의 반칙행위로 수비 방해가 선언되는 것입니다. 규정을 보면 타자가 포수를 방해했을 때 주심은 interference를 선언해야 하며 타자는 아웃되고 볼 데드가 됩니다. 공격 측 방해가 되었을 때는 모든 주자는 진루할 수 없고 방해 발생 순간에 있었으리라고 심판원이 판단하는 베이스로 돌아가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정주현은 아웃이 되고 2루에 진루한 신민재는 1루로 돌아가는 상황이 되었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행히 박상원이 무사 1, 2루 상황을 잘 막아내 이닝 종료가 되었지만 만약 이 상황에서 LG의 끝내기 안타라도 나왔더라면 심판이 지배하는 경기가 나왔을 것입니다. 근데 또 재미있는 건 4명의 심판들과 대기심까지 총 5명의 심판들이 이 규정을 제대로 몰랐다는 사실이 더 웃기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심판진 분들은 틈날 때마다 규정집이라도 읽어가며 룰을 숙지하기 바랍니다. 아무리 내가 잘 아는 것 같아도 내가 설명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건 잘 아는 게 아닌 것입니다. KBO 심판들이 공부하는 심판이 되길 바랍니다. 한화이글스 팬들이 이야기하는 한화이글스 이야기, 이글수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리어였습니다. 끝!